마더텅 이백이십 쪽 사십육 번입니다. 자, 가는 구 번. 나다 중 하나는 X, 하나는 구 번. 오우. 이연관 일 독립이네. 가는 상이고 일단. 지금 가부터 이거 상. 그 다음에 R, T 찾기. 어우, 복잡해. 아, 이것도 이, 이런 식이, 또 이런 식이야. 이와 오만 다 걸린 것만 말해주고 나머지는 안 알려주죠? 그래서 일단은 표시할 수 있는 거 합시다. 가나 얘는 일단 다는 걸림, 오 번 다 걸림, 얘는 가, 가, 가. 그럼 가부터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사, 육 다 유전자형 서로 같다. 음... 갑시다. 자, 일단은 가는 병이 지금 보면 가나, 가병은 걸려, 결정이 됐잖아요. 상인 거? 그죠? 그러면 가요, 가.
다요?
삼 번은 어? 어? 어, large H 없네.
아, 아, 가.
Large H 없어. 그럼 small h밖에 없어. 근데 병에 안 걸렸네? 삼 번이 large H가 없어요.
H 우성.
그럼 small h밖에 없어요. 근데 병에 안 걸렸어요. 그럼 병이 우성이네.
우성.
일단 인정?
무경기. 네.
네. 그럼 가부터 진행을 시키자.
하나 더요.
연관은 뭔지 아직 모르겠어. 이 정도? 그럼 이제 large H가 나왔으니까 이 친구들 이 번은 large H가 영, 삼 번 영, 영, 오 번 large H 영, 일, 일, 칠 번 large H 일, 영, 팔 번 large H 없음 일. 자, small r 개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번 small r 한 개인데 병에 안 걸렸죠? 그죠? 그럼 얘는 large R small r이라는 얘기네. 이 번은 뭐 X던 여자니까.
네.
얘는 윤자영이 일단 잠깐 large R small r을 해놓을게. 오 번은? 아, 이 번이 이 번이죠. 이거 잘못했다. 삼 번은요? 삼 번은 수상하죠? 지금 병이 만약에 열성이면 오 번. 오 번이 small r 한 개. 칠 번 small r 한 개. 팔 번 small r 한 개. 팔 번 보면 되겠네. small r 한 개여도 병에 안 걸리네. 그러니까 이 번, 팔 번 보면 large R small r에도 병에 안 걸려. 요. 그죠? 그럼 병이 열성이라는 거네, 일단.
어, 잠깐만.
네. 네.
이 번, 이 번 걸렸.
이 번 나병 안 걸렸는데.
팔 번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죠.
나병, 나병.
아, 나병.
R은 나, 나에 대한 병이야.
아, 아, 네.
그럼 병은 열성이라는 거고. 근데 그러면 X, 아 열성이면 X 열성이면 여, 여병남병 성립해야 되죠. 어, 하네. 잠깐만. 어. 뭐?
여명이.
아, 그럼 숨, 음, 아, 여기서 디, 디귿이 나와버리겠다. 자, 그러면 얘는 large R이 한 개. 근데 그럼 small t 두 개네. 다는 나왔다. 다는 열성이다. small t 두 개인데 병에 걸렸으니까. 그리고 얘는 large R이 한 개니까 small t 한 개다. 근데 팔 번은 다병인지 모른다. 아, small t 한 개면 안 걸렸겠네. 아, 일단은 그러면 이제 X가 누군지 찾아야 되는데? 나를 X로? 아니면 얘랑 붙여서?
상, 성, 상이 뭔가 안정적이고.
상성상이 안정, 안정적이죠? 그러면 나는 따로 볼게요. 얘는 같이 상이랑 그냥 묶어서 보고. 그러면 일단 나부터 완성을 합시다. 따로. 얘는 X 열성이니까 small r Y. 얘는 나병 안 걸렸죠? 어, 이 번 large R small r 있고, 그다음 오 번은 나병 안 걸렸죠? small r Y고, 얘는 나병 안 걸렸으니까 large R small r이고, 삼 번도 large R 안 걸렸죠? 왜?
오 번에
오 번 난리 났네? 오 번 병 걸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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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이 small r 있어야 되는데?
네, 정, 정,
어? 근데 정상이잖아. 어?
틀렸다.
모순이다. 그러면 끝났네.
상상.
상상성이었네.
상상.
얘가 똑같이 위에랑 같이 연관돼 있었습니다. 항상 X. 자, 그럼 나부터 가자. 음, 얘는 small r이 두 개 있어야 병에 걸리죠. 그 다음에 이 번은 음, 그쵸. large R small r 하나씩이고, 오 번은 나병 안 걸려야 되니까 large R small r인데 이렇게 받았네. 육 번은 나병 안 걸렸으니까 얘도 아빠한테 이거 받고 엄마한테 이거 받았나? 네. 그 다음에 삼 번은 뭐죠? 삼 번이 large R, 어, large R 두 개다. 그 아까 유전자형 보면 large R만 있어요. 오 번은 됐고, 그 다음에 사 번은 음, 모르겠다. 사 번 모르고, 칠 번은 칠 번은 라, small r 없어야 돼요, 얘도. 그럼 엄마가 large H에 이걸 세트로 준 거고요. 팔 번은 large R small r이어야 되는데 그럼 이거 엄마가 하나 이거는 갖고 있어야겠다. 됐다. 자, 그러면 이제 T 개수가 여기서 나오죠. T 개수가 나오는데 이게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잠깐만, 이것만 완성하고 갈게. 칠 번은 칠 번 large R 두 개죠. 그러면 이렇게 됐다. 어, 이 번은 small t가 두 개라네. 이거 따로예요. small t 두 개, 다병 걸렸고, 그 다음에 삼 번은 <clears throat> small t가 없네. 그럼 large T Y네. 병이 안 걸렸고, 사 번은 오 번은 small t 한 개 있네. 그러면 small t Y네. 그럼 아빠는 일단 Y고, 칠, 칠 번은 small t가 없네. 그럼 이거 엄마가 large T 하나 줄 수 있어야 되네, 일단. 그리고 팔 번은 small t가 한 개. 그럼 엄마가 small t 하나 가지고 있어야겠다. 그 왼쪽은 일 번, 육 번에 대한 다 정도가 있나? 사, 육 다 유전자형 서로 같댔죠? 그럼 육 번이 large T small t가 된다는 얘기고, 그럼 이거 아빠가 large T네. 끝.
오.
다는 X. 사 번 모두 이형접합? 맞네. 육과 칠 사이 표현형이 육과 같을 확률. 어, 육은 어떻냐면요. 표현형이 일단 가병에 걸렸고요. 아우, 너무 가병 걸렸고 나병은 안 걸렸고, 그 다음에 다병에 안 걸렸네요.
자, 그러면 육과 칠 사이에서 세트로 봐야 됩니다. 가만 걸려야 돼요. 자, 간다. 요렇게 요렇게 만나면 된다.
네.
그쵸? 요렇게 요렇게 만나면 된다.
된다.
요렇게 요렇게 만나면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만나면 안 된다.
된다. 네.
사분의 삼 일단. 그 다음에 다병에 안 걸릴 확률. 다병은 안 걸림, 안 걸림, 안 걸림, 걸림.
사,
사분의 일.
걸
십육분의 삼.
어?
하지만
사분의 아 사분의가 아니네.
잘못했니?
어?
다시 해볼까?
사분의 삼.
육과 같은 확률.
다 안 걸, 다가 안 걸려야 되니까 사분의 삼 아니에요?
아, 다가 안 걸려야 되죠?
네.
아, 걸릴 확률 해버렸네. 예, 이러면 안 된다. 정답은 삼 번.
음.
아.